누가복음 9장 51절에서부터 55절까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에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사자를 앞서 보내시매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예수께서 예루살렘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한지라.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 멸하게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기약이 차간다, 이 말은 십자가의 죽으심의 시간이 점점 가까이 다가오고 있다는 겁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우리 복음이라 이렇게 말할 때요, 예수 믿고 복 받는다 맞지요. 근데 이 복음의 내용은 고린도전서 15장 1절에서 4절에 분명히 나옵니다. 이 복음의 굳게 산데 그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이 이 인류에게 주는 최고의 복음이에요. 복음. 그래서 예수님은 이 십자가의 도가 얼마나 우리에게 중요하냐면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보니까 십자가의 도는 멸망한 자에게는 빛난 것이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러분, 십자가가 없는데 우리 구원받을까요? 제가 참 어제 어떤 목사님의 진실한 고백을 제가 들었는데 밤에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이제 회개하는 설교를 그만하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별로 심각하지 않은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받고 좀 이렇게 죄에 대한 부담을 좀 덜 주고 사는 것이 성도들이 교회 나오지 안 그러면 자꾸만 뭐 죄 이라면 안 나온다나. 그래서 안 나와도 십자가의 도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기 때문에 이것은 예수님 편에서 했다면 우리 이 땅에 가면 예수님 다 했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 예수 믿을 필요 없어요. 왜 예수 믿어야 됩니까? 예수님 다 하셨는데. 우리는 그냥 그들이 하나님이 쉽게 사랑을 주었으니까 받아라 받아라 이렇게 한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얼마나 저 목사님 많이 고민이 될까. 우리 시대에 누가 회개를 좋아합니까? 그러나 예수의 십자가의 도가 아니면 우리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승천하실 기약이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실 이 사건을 말하는데 기약이 차가는 거예요. 점점점 다가오니까 예루살렘 향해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 십자가 진다. 그리고 사제들을 앞서 보내시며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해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게 예수님 올라가는 과정에 이 사마리아의 마을을 통과해야 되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유대인들이 이 자기들 멸시하기 때문에 자기들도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이들을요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리 지나가지 말라고 하니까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아니, 우리가 가는 길을 막는데 불 내려서 확 태워버려야지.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는 것이요, 이런 걸 모르는 자에게 복음 주려고 지는데 불로 확 태워버리면 그럼 뭐, 응? 와, 제 아들이요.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이 성격이 급해서 우리의 아들이란 말이에요. 우리의 아들. 성격이 막 불같아. 우리에게도 우리의 아들이 있어요? 여러분, 다 우리 성격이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우리 양심 고백합시다. 어떤 남편은 아내 앞에서 우리의 아들이 되고, 또 아내들은 남편 앞에서 우리의 아들이 되고, 요새 나이 드시는 아내들이 남편을 보고 막 뭐라 하는 게 요새 유행으로 막 나오더라고요. 그동안 많이 참아줬다. <laughs> 그래서 예수님이 꾸짖고 다른 마을로 가셨어요. 이들을 구원하려고 십자가 지신대. 아니, 불을 내서 다 태워버릴 것 같으면 왜 십자가 지합니까? 자, 57절 오늘 이제 이 핵심이에요. 길 가실 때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니 나는 따르리이다. 얼마나 귀합니까? 주님 따라가겠다는데 이 사람이 마태복음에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서기관이라고 딱 나옵니다. 8장 19절에. 근데 서기관은 뭡니까? 하나님 말씀을 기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요, 대단히 성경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난 따르리다. 오, 참 귀하구나. 이렇게 말한 게 아니고요, 예수님은 그 중심을 정확히 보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여러분, 이 짧은 말씀이지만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서도 집이 있고 나는 머리 둘 곳 없다. 이런 표현하면 이상합니다만 이 세상의 복은 나 따라와도 없다, 이 말이에요.
근데 세상에 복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 사람이 주님을 따라오는 목적이요, 이 세상의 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기독교는요, 기복 신앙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 복을 구하는데 모든 종교는 이 땅에 복을 구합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이 땅에서 복을 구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구합니다. 복음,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길. 그러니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집이 있을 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나 따라와봤자 아무것도 이 땅에서의 복을 목표로 삼고 따라왔다면 의미가 없다. 여러분, 이거 오해 듣지 마시고요. 우리 예수 믿고 살면 이 땅에 복이 없다, 그 말 아닙니다. 마태복음 6장 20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 있지 않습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지 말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도 아니하되 너희 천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라, 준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이 땅에서요, 예수님이 저에게 주실 그 복을 많이 받아 누리고 싶어요. 솔직한 말로. 주신다 했으니까. 근데 목표가 그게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목표가 이상 복이 될 때는 결국은요, 교회 나와가지고 자기의 목표하는 걸 이루면요, 믿음이 슬슬 식어지면서 지금 장로들이요, 평신도 때 열심히 열심히 주를 섬겼더니요, 복을 받았는데 그 장로들이 지금 주의 종을 괴롭히는 그런 일꾼들이 됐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 지금 우리 주위에서 많이 들려오는 얘기입니다. 너무너무 장로님이 힘들게 하고 너무너무 권사님들이 힘들게 한다. 이게 다반사로 교회마다 어느 정도 퍼져 있는 얘기입니다. 복 받고 나면 안 바뀌어야 되는데 다시 또 바뀌잖아요. 맞죠? 세상의 복을 받으니까 아니, 목동이 왕이 되었다. 그가 제일 먼저 한 일이 뭔지 아십니까? 부끄러운 것도요, 불륜이다. 불륜, 불륜. 자기의 부하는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고 있는 그 부하의 아내를 자기가 취하는 겁니다. 다윗 같은 사람도 세상에 복이 들어오니까요, 이 복이 이 다윗의 영적인 삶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복을 못 주는 게 아니고요, 이 복을 가지고 죄악된 삶을 살게 한 도구로 삼으면 안 됩니다. 이 복된 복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의의 도구로 서야 합니다. 자, 그럼 보십시오. 나 따라오지 말라. 왜? 너는 목표가 분명하다. 나 따라오는 목표가 이 땅에서 복받기는 그건 아니다. 그 다음에 59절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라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옵소서. 이르시되 죽은 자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라. 다른 사람에게는 나를 따라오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 따라오는 이 사람은 아버지가 지금 장사 지내가지고 내일 모레 뭐 오늘 내일 모레 뭐 장례 지내는 이런 게 아니고요. 그 유대인의 문화 가운데 아버지의 장례가 그렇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아버지가 지금 나이가 있으신데 아버지 장례를 잘 치르고 지금 따라갈 테니까 하니까 죽은 자를로 자기의 죽은 자를 장사하기, 이 말은 이 일은 이 땅의 영적인 상태가 죽은 자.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해야 될 일들이 뭐냐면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것마다 중요한 게 없습니다. 저는 어제 우리 목사님들이 교정선교 때문에 모였습니다. 일산에서 모였는데 제가 이제 그 위원회 위원장이니까 모였는데 내가 목사님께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목사님, 지금 교도소 선교 아무도 관심 없습니다. 목사님들 관심 갖고 일하셔야 됩니다. 제가 어제 그 모인 그 장소를 제공하고 한 분이요, 문호장 목사의 아들이에요. 문호장 아시죠? 그분의 아들인데 목사님이셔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모였는데 우리 앞으로 이 옛날에는 우리 교회가 교도소 가자 했지만 성도들이 그렇게 많이 따라갔는데 지금은 안 따라가고, 제가 이 목사님들, 안동에 있는 목사님들 보고 같이 가자 해도요, 목사님들이 지금은 별로 관심을 안 보입니다. 솔직한 얘기합니다. 우리 이 목사님들은, 제가 어제 모인 목사님들은요, 이 교도소 선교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어요. 우리 복음 전파하자. 복음 전파하자.
여러분, 정말 이 땅에는요, 영이 죽은 자들이 해야 될 일이 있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해야 될 일은 복음 전파입니다. 복음 전파. 얼마나 시급한 문제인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루에 나이에 관계없이요 730명이 우리나라 죽습니다. 730명. 그런데 이 죽는 사람의 나이를 구분하면요, 50대 이후가 50%, 50대 이하가 50%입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힘을 다해서 전파해야 됩니다. 그 다음 구절 보십시다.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다른 사람이 말했습니다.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가서 내 가족을 작별하게, 작별만 하고 오겠다는 겁니다. 왜 이걸 안 들어줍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만큼 시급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앞에 남은 길은 이 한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했습니다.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본 자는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정말 어제 하루를 내가 지금 무엇에서 가고 있는가? 물론 우리가 이 일도 할 수 있고 저 일도 할 수 있는데 우리의 삶에 움직이지 않는 생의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목표를 가니까요, 꿈에 이걸 꾸었어요. 꿈에. 하늘나라 가고 있다는 사람은요, 어떤 상태냐면요, 나는 예수님이니까 간다 이게 아니고요, 두렵고 떨림으로 날마다 이 구원에 대한 믿음으로 자기를 점검하는 겁니다. 두렵고 떨리는 겁니다. 내가 이 길을 바로 가고 있나? 내가 이 길을 가고 있나? 그 긴장감. 요새 유튜브에 들어가면요, 여러분 영상 보면 이 영상이 나옵니다. 오늘 가짜 구원받아가지고 나는 교회 나가니까 구원받다 하는데 구원은 그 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글이 올라오더라고요. 어떻게 목사님들이 이렇게 목사님인지 성도님인지 몰라도 올렸는데요. 구원의 길은 뭐냐? 날마다 이 길을 가기 위해서 또 염려하고 또 걱정하고 또 불안해하고, 이 길을 간데 흔들림 없이 해야 되겠다 하는 사람은 가고 있다는 겁니다. 이 거룩한 부담, 할렐루야. 이 새벽에 왜 나왔습니까?
세상의 문제를 가지고 나오는 것도 맞지만은요, 진짜로 우리가 이 꿈을 가지고 나가면요, 하나님 우리 일상을 왜 복을 안 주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에게 복음 전파하러 나갈 명령할 때 이런 말씀하셨거든요. 마태복음 28장 18절 마지막 말씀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하늘의 권세와 땅의 권세를 갖고 있는 그분이 나와 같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하루도 어쨌든 복음으로 살려고 마음먹고 기도하면요, 여러분의 기도가 신속히 응답됩니다. 할렐루야.